애플워치를 맨날 편한 복장, 스포티한 복장에만 착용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단돈 4,000원으로 고급지고 세련된 가죽 밴드를 애플워치에 장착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파일럿 남편 반쪽입니다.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패션의 계절, 가을이 돌아왔는데요. 옷차림에 맞춰서 시계도 바꿔가면서 차고 계시죠? 저도 운동이나 편한 활동을 할 때 애플워치를 자주 착용하다 보니까 밴드도 이렇게 스포츠 루프를 선호하는 편이고, 그에 맞춰서 좀 스포티하게 입고 나갈 수 있는 자리에서는 애플워치를 착용하게 되는데요. 이 애플워치의 편의 기능이 점점 다양해지고 있잖아요. 옷차림에 맞춰서 다른 시계를 차고 나가면 알림도 못 받고 일정 관리를 아이폰으로만 하게 되니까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점점 애플워치의 노예가. 새로 나온 솔로 루프 역시 스포티한 디자인이고 아무래도 실리콘 타입이다 보니까 조금 차려입고 나갈 자리에서는 매치해서 착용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브레이드 솔로 루프는 조금 낫다곤 하지만 역시 폴리에스테르랑 실리콘이 엮여있는 소재다 보니까 아주 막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죠. 그리고 무엇보다 비싸요. 그래서 오늘은 단돈 4,000원으로 집에 있는 안 쓰는 가죽 시계나 방치되어 있는 시계줄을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애플워치 전용 밴드로 만들어주는 꿀팁을 소개해 드릴게요. 사실 이런 방법은 가죽 공방에서 직접 애플워치 밴드를 제작해보거나 에르메스 밴드 이런 거 있죠. 공방에서 수제로 작업한 밴드를 판매하는 곳에서 사용되는 방법인데요. 바로 이 애플워치 커넥터라는 액세서리를 활용하는 거예요. 크게 이렇게 눌러서 끼워주는 스프링바 타입이 있고 드라이버로 나사를 잠궈서 고정하는 걸쇠 타입으로 나뉘는데요. 색상은 제 워치 컬러에 맞춰서 타입별로 블랙과 실버 두 가지씩 구매를 해봤고요. 이외에도 골드나 로즈골드 컬러도 있으니까 취향에 맞춰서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정품 액세서리가 아니기도 하고 저렴한 부품이다 보니까 내구성이 떨어지진 않을까 해서 제 애플워치에 좀 장시간 차보고 괜찮으면 리뷰를 하려고 봄에 구입을 했었는데요. 아직까지 아무 문제 없이 튼튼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에 남겨드릴 텐데요. 당시 배송이 일주일 정도? 좀 늦게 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 부분은 구매 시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집에 있는 IWC 워치의 가죽 밴드를 사용해서 애플워치에 장착을 해줄 거예요. 이게 메탈이랑 가죽을 교체하려면 그때마다 부티크에 직접 방문해야 되는데 이게 은근히 귀찮기도 하고 필요할 때 바로바로 바꿔줄 수 없으니까 좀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애플워치에 장착해서 좀 꾸미고 싶은 자리에 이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나갈 수 있도록 한번 꾸며볼게요. 그럼 지금부터 조립을 해볼 건데요. 4개 타입을 다 끼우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위쪽은 실버로 조립해서 끼우고 아래쪽은 블랙으로 맞춰서 끼워볼게요. 디자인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시고 설치하는 방법도 중간중간에 포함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그럼 걸쇠 타입부터 조립을 해볼게요. 일단 안쪽에 나사를 풀어주면 되는데요. 전용 드라이버가 같이 오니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어요.
보시면 나사가 엄청 조그맣거든요. 그래서 나사를 분실하지 않게 저처럼 흰 책상에서 하시거나 흰 바닥에서 하시는 게 아무래도 대비가 되니까 조금 편하실 것 같아요. 나사를 풀어주면 이렇게 걸쇠가 빠지는데요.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고 결착이 되는 구조예요. 되게 간단하죠? 반대쪽 나사도 풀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분해를 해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 다음은 가죽 밴드에 구멍에 맞춰 끼워주면 되고요. 위치는 상관없어요. 반을 끼우고 나머지 반을 끼워주세요. 서로 맞물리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잘 맞춰주면 딱 소리가 나게 끼워줄 수 있습니다. 보시면 튼튼하게 결착된 게 확인이 되시죠? 애플워치에 결합이 되는 이 부품을 자세히 보시면 양쪽이 달라요. 하나는 가운데 플라스틱이 누르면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고 반대쪽을 보면 그냥 쇠판인데요. 이 쇠판이 애플워치 밴드 빼실 때 눌러주는 부분 있죠? 이쪽으로 오면 돼요. 그래서 밴드를 뺄 때 이 부분을 눌러주면 이 부품이 밀리면서 반대쪽 플라스틱도 같이 눌러져서 밴드가 빠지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쇠판이 아래쪽으로 올 수 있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계속해서 조립해 볼게요. 이렇게 한쪽이 완성이 됐어요. 굉장히 튼튼하게 끼워졌고요. 워치에 결합을 해볼게요. 잘 끼워졌죠? 이게 지금 반틈만 끼워놔서 착용하면 어떨지 좀 궁금하실 텐데 위쪽도 끼워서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위쪽도 연결이 되었고요. 끼운 다음에 마감을 살펴보면 유격 없이 거의 딱 맞게 조립이 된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럼 착용을 해볼게요. 착용을 한 모습이고요. 색감을 보시면 위쪽은 실버 컬러, 아래쪽은 블랙 컬러입니다. 색감은 취향에 맞게 골라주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하면 IWC 애플워치가 완성이 되었죠. 이 걸쇠 타입은 스프링 타입보다 밴드가 연결되는 기둥이 두꺼워요. 그래서 구멍이 큰 가죽 밴드에 적합하고요. 아무래도 애플워치 전용 밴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처럼 너비가 정확히는 맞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걸쇠가 둥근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자세히 보면 어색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너비가 맞지 않는 얇은 밴드를 사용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시계의 착용감이나 모습을 봤을 때 어색하지 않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당연히 너비가 딱 맞는 밴드 사이즈면 더 자연스럽겠죠? 스프링 타입도 끼워서 보여드리겠지만 밴드 구멍이 두껍거나 너비가 얇은 밴드는 이 걸쇠 타입이 좀 더 잘 어울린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스프링 타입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스프링 타입 끼워서 보여드릴게요. 위쪽부터 이것도 동일해요. 눌리는 부분이 위로 갈 수 있도록 쇠판 부분이 아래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얘는 조립이 훨씬 쉬워요. 그래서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 놓은 상태로 잘 고정해 주시고 안쪽 홈에 맞춰서 끼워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스프링을 접은 다음에 딸깍 소리가 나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제 IWC 밴드는 구멍이 조금 크거든요. 그래서 얘가 상대적으로 얇아요. 이렇게 보면 좀 유격이 있죠. 그래서 밴드 구멍이 좁은 거 혹은 너비가 넓어서 딱 맞는 시계줄을 끼워주시면 디자인이 딱 떨어져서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감안하시고 착용할 때 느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디자인이 완전 다른 느낌이 되거든요. 취향에 맞춰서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 계속해서 검정색 착용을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한쪽을 잡아두고 쇠판이 아랫면이 되게 스프링 잡아서 홈에 맞추고 딸깍 끝나면 잘 맞았죠? 워치 한번 끼워볼게요. 이것도 똑같아요. 유격 없이 잘 맞고 결착력도 동일합니다. 착용하면 디자인은 오히려 워치랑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밴드 너비만 딱 맞춘다면 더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색감은 검정색, 실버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밴드에 잘 맞는 걸쇠 타입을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 밴드는 중간에 버클이 실버로 되어 있어서 실버 컬러로 맞춰서 착용하고 있거든요. 한 번씩 기분 전환을 하고 싶을 때나 아니면 옷이 블랙톤일 때만 블랙으로 교체해서 끼우고요. 아무래도 나사를 조절해서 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자주 풀르는 편은 아니어서 보통은 이렇게 실버 컬러로 잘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너비가 딱 맞진 않아서 활동하다 보면 밴드가 좌우로 조금 움직이긴 하는데요. 이건 이렇게 가까이 디테일만 봐서 그렇지 전체적인 시계의 느낌으로 보면은 전혀 그런 어색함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지만 자주 사용하지 못하는 밴드를 애플워치 전용으로 만들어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면 캐주얼틱한 코디에도 잘 맞고 조금 무드를 맞춰줘야 하는 자리에 가볍지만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것도 귀찮다, 좀 더 쉬운 방법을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 꿀팁, 이걸 꿀팁이라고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애플워치 3세대부터 쭉 사용해오던 저도 몰랐던 한 가지 방법을 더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애플워치가 44mm인데요. 여기에 40mm 밴드도 장착이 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인프제님의 에르메스 모델을 구매하면서 질리도록 착용했던 이 에르메스 싱글 투어 밴드를 제가 뺏었습니다. 이렇게 끼워서 보면 안쪽으로 잘 결착이 돼서 빠지거나 한쪽으로 흐르지 않고 잘 고정이 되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보기에도 전혀 어색하다거나 이상하지 않아요. 밴드도 40mm 밴드면 너비가 굉장히 얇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착용했을 때 얇지 않고 잘 어울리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안 쓰는 가죽 밴드가 없거나 조립하고 만드는 게 귀찮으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애플워치 커넥터를 이용해서 애플워치 전용 가죽 밴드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집에 있는 가죽 밴드로 먼저 시도를 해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평소에 눈여겨봤던 브랜드의 가죽 밴드들 있죠. 그런 거 구입하셔서 또 쉽게 애플워치 전용 밴드로 만들 수 있으니까요. 아무래도 요즘 외출하기가 쉽진 않지만 한 번씩 꾸미고 싶을 때 있잖아요. 이럴 때 재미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실제로 굉장히 만족하면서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
Slaving all night, we works long days and we works long nights. Slaving all day, slaving all night. We works long days and we works long nights. Slaving all day, slaving all night. We works long days and we works long nights. Day, slaving night, works days, works nights.